아, 우리가 지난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구하는 사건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왕을 요구한 이스라엘의 행위 이면에 가려진 영적인 의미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한 것은 단순히 부강한 나라를, 힘센 강력한 나라를 세우기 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여러분, 세상의 것을 여러분의 왕으로 삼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인으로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여러분을 노예로 만들려고 하는 것, 그것들에 저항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의 올바른 삶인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사무엘로 하여금 사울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도록 하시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면 있게 될, 발생하게 될 여러 가지 해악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왜 결국에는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하시고 왕을 세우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지난주 숙제를 내드렸는데 사무엘상 팔 장 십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다 읽어보셨는지요?
이 말씀을 보면 왕이 세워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들들은 병사로 끌려가게 되고 딸들도 왕을 위해 일하는데 끌려가게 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 재산들도 왕과 정부를 위해 드려지게 될 것이라고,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결국 왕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부르짖게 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지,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시고 응답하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끝까지 이스라엘의 요구, 왕을 요구했던 그들의 부르짖음을 끝까지 거절하지 않으시고 결국에는 허락하시고 들어주게 되신, 되신 걸까요? 우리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시더니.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 구절 속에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찬양 한 곡 부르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찬양인데 우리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우리의 삶 전체가 우리의 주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이와 관련된 말씀을 예수님께서, 신약의 예수님께서 예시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 이 말씀을 보면 그 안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 알 수 있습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인데 아버지에게 자신이 받을 그 유산을 요구합니다. 얼마나 그 아들이 괘씸했을까요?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을 것입니다. 젊은 혈기에 많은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할까? 하지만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요구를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의 이후의 행동, 이후 그가 행하였던 삶은 아버지의 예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돈을 모두 사용하고 빈털터리가 되어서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이 말씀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탕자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되기를 바라며 왕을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 재물, 재물을 주신 것 또한 아들이 불행해지기를 바라며 그런 것이 아닙니다. 비록 그것이 위험한 것이지만, 잘못될 수도 있지만 그와 다른 길을 걷고 행복해지기를 바라며 올바른 길을 걷기를 바라십니다. 십육 절에 바로 이와 같은 아버지의 마음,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깃들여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바램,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들이 바른 삶 가운데 행복하기를 바라셨던 하나님께서 같은 마음으로 오늘 지금 우리들 또한 바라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향한 이 같은 마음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일대 왕으로 지목하셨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통할하리라 하시니라. 그렇다면 왜 사울이었을까요? 그 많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왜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을까요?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스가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는 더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사울의 외모가 굉장히 출중하고 잘생겼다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얼굴도 잘생기고 뿐만 아니라 키도 훤칠하게 커서 보통 사람들보다 어깨 위는 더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잘생기고 키가 크면 보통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는 외모가 많은 영향을 줍니다. 외모에 따라 신뢰도도, 그 사람에 대한 신뢰도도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잘생긴 외모와 큰 키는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 사이에 자신을 드러내는 좋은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도 사울의 외모 때문에 그를 왕으로 선택하셨을까요? 여러분, 꼭 외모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랑으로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많은 지식과 높은 학위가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가정 배경과 많은 부, 좋은 직장, 이러한 것들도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많은 인맥을 자랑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과연 이러한 것들을 보시고 그의 일꾼을 세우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자랑이 하나님께 쓰임받는데 걸림돌이, 경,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울의 어떤 면을 보시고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하셨을까요? 여러분, 그 첫 번째는 바로 충성입니다. 사울이 보였던 행동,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셨던 것은 그의 충성스러운 모습, 충성스러운 모습. 다른 말로 하면 책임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울은 사환 한 명과 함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기 위해 나섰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찾아다녔는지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들의 행방을 걱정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기 위해, 그 암나귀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 선지자 사무엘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일을 맡기시는 줄 믿습니다. 큰 일이거나 작은 일이거나 상관없습니다. 일을 잘하거나 못하거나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책임감 있게 일을 마치는 사람, 하나님은 그 모습을 좋게 보시고 또한 그러한 이들에게 일을 맡기시는 줄 믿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겸손입니다. 하나님은 사, 사울의 겸손을 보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자신을 소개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라고 사울이 말하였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장점을 자랑하며 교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겸손하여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교만한 사람을 크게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교만은, 교만한 사람은 모든 공을 자신에게 돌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말씀하였습니다.
오늘날 세상에서는 충성과 겸손에 대해 사람들에게 좋은 인성이기는 하지만 크게 선호되지 않는 그러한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환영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기쁘게 따르고 받아들이기보다는 이러한 것들을 피하고 싶어하고 또 행하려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언제든 기회가 왔을 때 이를 붙잡고 따라가는 것이 세상에서는 지혜롭게 보여집니다. 오히려 한 곳에 우직하게 있는 사람을 미련하게 지혜롭지 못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겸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겸손이 자신을 낮추기보다 자신의 장점을 더욱 돋보이게 해야 좋은 기회가 오고 이를 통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많은 상황들 가운데 오늘날 세상이 요구하는 모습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모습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삶은 늘 선택 앞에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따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꾸준한 모습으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충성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환영받지 못하나, 세상에서는 선호되지 못하나 주님 앞에 충성스러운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뽐내고 드러내기보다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리는 검, 겸손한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주목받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큰 일꾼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있어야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야 위대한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때 진정한 큰 일꾼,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하나님은 늘 항상 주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사랑하시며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 바라고 계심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따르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